하림지주가 이제 양재동의 화물터미널 부지 개발 기대감에 어제 상한가를 찍었다가 오늘도 이제 아침에 상한가를 좀 기록을 했는데 윗꼬리가 좀 크게 달리면서 내려왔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하림지주 입성하신 분들 같은 경우 이게 고점 찍고 이제 끝나버린 거 아니야, 단기 이슈로 끝나버린 거 아니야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전혀 걱정할 필요가 이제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양재동 이제 재개발 이슈로 이제 천일고속이 이제 10배 가까이 지금 급등한 상황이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 하림지주는 이제 막 터지려고 하는 아직 상승 초입에 있다는 부분들이 좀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엄청난 급등세를 이제 눈앞에 두고 지금 세력들이 마지막으로 지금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하림지주를 털리지 않고 제대로 끌고 가서 수익을 좀 크게 낼 수 있으려면은 여기서 지금 세력들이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자세하게 좀 파악을 해야 우리가 이 하림지주로 이번에 제대로 좀 수익을 터뜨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세력들이 여기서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제가 오늘 자세하게 분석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주식 투자 처음 시작하셨을 때 생각을 해보시면은 5%, 10% 이런 단타 수익 벌려고 주식을 시작하시진 않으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시작을 하셨을 건데요. 그런데 올라가는 종목을 따라붙으면 이상하게 내가 사면 왜 떨어지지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더 크게 갈 줄 알고 샀는데 이상하게 이제 사면 떨어지는 경험을 많이 하고 계실 겁니다. 미래를 알 수 있다라면 버티겠지만 당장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큰 돈을 버는 과정이 결코 이제 쉽지만은 이제 않다는 건데, 중요한 거는 저는 굉장히 일찍부터 주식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주식 경력이 이제 벌써 이제 20년이 넘어가는데, 제가 20년 동안 이제 주식을 해오면서 느낀 거는 결국에는 성장세를 제대로 탄 종목을 잡아서 끌고 가게 됐을 때 결국에는 큰 돈을 벌어줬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셨던 대로 매매가 잘 되지 않고 꼬이시고 계신다라면은 여러분들의 매매에 지금 기술 몇 개만 추가하시면 여러분들도 앞으로 수익을 크게 터트릴 수가 있는 이런 시장이 지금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출간했던 이제 책의 내용을 이제 잠깐 보여드리면 중장기 성장주 이제 삼천당제약 추천드리고 2,000원대 이제 매수 타이밍을 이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2,000원대 있던 삼천당제약은 최근에 28만 원을 이제 넘겼죠. 그리고 저희 엄마는 제가 추천드리고 좀 늦게 사서 이제 10,000원대에 사셨는데 아직도 들고 계시거든요. 제가 팔지 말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 한 번은 지금 잡으셨으면 좋겠어서 인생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기회를 잡는 이제 매매 기술들을 제가 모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따가 이제 영상 끝나고 신청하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자세하게 이제 설명드리기 전에 지금 이 위치에서 기술적 흐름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부터 이제 먼저 해드리면은 지금 하림지주 보실 때 여러분들 거래량을 잘 보셔야 되거든요. 거래량이 뭐예요? 돈이 들어오고 이제 나가는 흔적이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 거래가 굉장히 이제 많았었던 때가 좀 이때였는데 중요한 거는 이때 구간에 이제 쌓여있는 이제 매물을 이번에 지금 올해 한번 털어내준 이후에 지금 주가를 다시 눌러놨다가 다시 이번에 거래를 터트리면서 이 구간의 상한가로 이제 어제 뚫은 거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지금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뚫어냈으면 급격한 이제 상승이 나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상한가를 이제 보내놓고 다시 누르고 있냐, 이 부분이 지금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 이유는 월봉에서 이제 큰 흐름을 파악하시면 정확하게 좀 이해가 되시거든요. 지금 월봉상에서 진짜 뚫어야 될 가격대는 이 16,000원 구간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16,000원 구간대 거래가 월봉상으로 굉장히 많이 터졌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물린 사람들이 굉장히 이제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물린 사람들이 지금 본전 근처에 온 상황에서 반드시 이제 매도로 이제 빠져나가려고 하겠죠. 이런 매물들을 다 흡수를 해줘야 이 16,000원이 뚫리면서 본격적으로 시세가 폭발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세력들이 마지막 매물을 흡수하는 과정에서 지금 윗꼬리가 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고, 중요한 거는 지금 하림지주가 본격적으로 급등세가 나오기 위해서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 어떤 작전을 이제 펼치고 있는지 이 부분을 자세하게 파악을 해야 이 하림지주를 털리지 않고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의 움직임 제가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지금 여러분들은 내가 이 종목을 왜 샀는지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산업 분석, 시장 전망, 기업 분석을 이렇게 다 끝내놓고 앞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상황별 시나리오를 짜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대응만 해 나가시면 지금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력 평단가와 목표 주가까지 이제 계산을 다 끝내놓고 하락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기다려야 되는지 비중을 축소를 해야 되는지, 추가로 올라가게 되면 어디에서 최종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될 건지 이제 걱정만 이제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상황별 시나리오를 여러분들도 지금 다 짜 놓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일단 최대한 지금 상황이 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종목 대응할 수 있도록 세력 평단가랑 이제 목표가까지 다 계산을 해서 숨겨진 재료까지 단기 대응 전략이랑 이제 최종 매도 전략 업데이트를 다 해놨는데, 이건 수십 장을 한 장으로 요약해 놓은 이제 요약 자료입니다. 그런데 비공개 자료이기 때문에 영상에서 내용을 오픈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바로 제 영상 구독과 이제 좋아요까지 이제 모두 눌러주신 후에 상단에 제가 제 핸드폰 번호를 이렇게 적어놨는데 제 핸드폰 번호 010-2407-3647 이 제 핸드폰 번호로 최대한 빠르게 이제 전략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문자를 한 통 보내주시면 이 업데이트된 한 장짜리 비공개 전략 자료 저희 구독자분들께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아직 안 받아가신 분 계시면 지금 빨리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번호 누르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영상 제목 밑에 이제 더 보기를 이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제 번호로 바로 문자 보내기 기능을 이제 연동해 놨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링크 누르시고 빠르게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종목들 대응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지금 시장 흐름이 굉장히 이제 빠르게 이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돈의 흐름들을 잘 읽어야 수익을 계속적으로 챙겨 나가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중요하게 이제 봐야 될 게 그동안은 이제 원전과 이제 전력, 방산, 조선주가 강하게 이제 급등을 했었고 최근에 제약바이오가 급부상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반도체와 2차전지 관련주 종목들도 다시 살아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정부가 새롭게 추진하는 이제 정책들이 관련 종목들이 계속 치고 나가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지금 최근 주도주들이 전부 AI로 이어지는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정부가 추진 중인 이 AI 정책 중에서도 앞으로 가장 크게 부각될 정책을 찾아내서 사람들이 아직 눈치를 채고 있지 못하는 미발굴된 종목을 잡게 되면은 엄청난 이제 수익을 거둘 수가 있는 이런 이제 시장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앞으로 가장 크게 부각될 이제 정책 중에서 미발굴된 이제 종목을 찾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이제 과거 발언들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 과거 2022년도에 무려 천조 정책을 이제 언급을 한 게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천조 부동산 코인을 언급을 한 게 있는데 이때는 이 정책이 이제 물거품이 됐었어요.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 전부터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제 공개적으로 언급을 하기 시작했죠. 그럼 이때부터 왜 스테이블 코인 얘기를 갑자기 꺼내기 시작을 했을까? 우리는 지금 정말 크게 터질 종목을 찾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큰 그림을 그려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시게 되면 천조 부동산 코인을 이제 추진을 하기 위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제 첫 단추를 이미 끼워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만 이제 볼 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같이 봐야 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자칭 crypto 대통령이죠. 코인 정책을 강력하게 이제 추진하는 대통령이잖아요. 그렇다면 앞으로 본격적으로 이제 펼칠 정책을 트럼프 대통령까지 연관해서 이제 큰 그림을 이제 그려보면은 지난번에 물거품대 이제 천조 부동산 코인을 앞으로 신속하게 추진할 가능성이 굉장히 이제 커졌다라는 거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왜 추진하려고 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는 사람에게는 엄청난 이제 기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이 천조 정책으로 가장 크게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이렇게 발견을 해놨는데, 부동산 코인 관련해서 직접적인 얘기를 이제 나눈 기업이고, 실제로 현재 가상자산에 엄청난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이 종목이거든요. 그리고 언론사 점검도 이제 최종적으로 다 끝난 거를 이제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것저것 생각할 필요가 없이 일단 잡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 종목의 차트를 지금 보시게 되면 윗꼬리가 이렇게 지금 두 차례나 길게 달렸거든요. 벌써 언론에서 이제 돈 냄새를 맡기 시작을 했는데, 왜 그러냐면 이제 바닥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가 두 차례나 이제 터지고 윗꼬리가 나온 게 이제 확인이 되면 이건 바로 이제 세력 매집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차트만 보고 종목이 앞으로 오를 수 있는지 판단할 수가 있는 거냐 의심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폭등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를 제가 이제 찾았습니다. 이게 뭐냐면 투명하게 공개가 되어 있는 공시에서도 우리가 이제 찾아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사업 보고서를 찾아봤는데 이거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인 게 이 사업 보고서에서 주목해야 될 게 바로 이제 BW 이제 공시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행사가를 보시면 얼마냐면은 12,120원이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현재 주가가 지금 얼마있냐? 지금 1,000원대에 이제 머물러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행사가만 보더라도 지금 큰 손들이 10,000원 이상으로 이제 투명하게 올릴 명분이 지금 이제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공시를 이렇게 보더라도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을 지금 이제 증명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벌써 언론에서 이제 돈 냄새를 이제 맡기 시작을 했는데 일반인에게 이제 알려지는 건 이제 순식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알려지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는 이전에 이재명 관련주로 이제 상지건설이 이제 점상으로 이제 폭등을 한 것처럼 물량이 잠겨서 이제 살 수가 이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지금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물밑 작업을 해놓고 터트릴 준비를 이제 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사람들 아무도 모르고 있을 때 제 영상 계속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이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이제 구독을 모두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핸드폰 번호 010-2407-3647 이 번호로 기회라고 두 글자 써가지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터지기 일부 직전에 있는 지금 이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무런 돈 받지 않고 이제 무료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할 거니까요. 지금 터지기 직전에 지금 1,000원대 머물러 있는 지금 이 종목 한 주라도 여러분들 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생의 기회는 자주 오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또 언제 기회가 올지 몰라요. 자, 그래서 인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이 기회를 여러분들 반드시 잡기 바라시겠고요. 반드시 010-2407-3647로 기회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이 정책 수혜주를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 잘 확인하시고 문자 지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하림지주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하림지주가 이제 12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흔들었다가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는데, 그렇다면 지금 12월부터 세력들이 지금까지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이 부분을 파악을 해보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이들의 평단가도 지금 파악을 해야 지금 이 눌리는 상황을 좀 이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림지주 세력들의 작전 패턴을 이제 증권사 창구를 통해서 좀 파악을 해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제 메릴린치 창구부터 이제 먼저 보시게 되면은 메릴린치 최근에 이제 매수가 집중되어 있는 이제 가격대를 보시면 지금 8,780원과 8,820원. 자, 그렇다면 지금 9,000원 아래에서 일부 물량을 잡은 이후에 9,120원에 지금 가장 많은 매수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10,000원 아래에서 지금 이 구간에서 강력한 이제 매수를 해놓고 11,530원, 지금 이 어제 구간에 많이 매수를 좀 한 이런 부분들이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지금 오늘 급등세가 이제 터졌다가 눌리는 구간에서 지금 매도로 빠져나간 흔적이 지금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밑에서 물량을 잡아놓고 지금 이 종목의 흔들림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BNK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BNK증권 최근에 매도가 이제 거의 없습니다. 거의 이제 순매수가 많은데 매수가 굉장히 많았던 이제 구간을 보시게 되면 9,100원과 9,160원이에요. 9,000원대 초반에 굉장히 많은 이제 매수가 되어 있는데 여기 구간에서 물량을 꽉 좀 쥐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대량의 매수를 해놨다라는 건 결국에는 이 종목을 끌어올리려고 준비를 그동안 해놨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지금 매도가 없기 때문에 이 종목 계속적으로 가져가려는 강력한 의도를 좀 우리가 좀 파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BNP 파리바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매수가 이제 많은 가격대가 8,970원이에요. 자, 그럼 9,000원 아래에서 터지기 직전에 지금 물량을 잡았다라는 걸 의미를 하거든요. 자, 그럼 터진 이후에는 이제 매도로 빠져나가지 않았고 지금 이 구간에서 버티면서 이 종목을 계속 끌어가려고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CLSA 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CLSA 증권은 이제 9,120원에 강력한 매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구간에서 지금 물량을 꽉 잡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UBS 증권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은 9,100원과 9,120원의 일부 물량을 잡아놨는데 이 밑에 구간에서 물량을 잡은 이후에 11,530원의 대량의 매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매수를 잔뜩 해놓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위쪽에서 빠져나간 부분이 없기 때문에 물량을 여기서 움켜쥐고 지금 지켜보고 있는 부분들을 좀 파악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노무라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노무라 8,970원의 강력한 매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급등세가 터지기 직전에 많은 매수를 좀 진행했다라는 부분들을 좀 파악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세력들이 지금 이 구간과 이 구간에서 지금 물량을 잡아놓고 지금 이 흔들리는 구간에서 매도로 빠져나간 흔적이 지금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분봉상으로 좀 보시게 되면은 지금 오늘 굉장히 이제 많이 흔들리면서 거래가 크게 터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아까 월봉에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이 전고점 구간을 이제 뚫어내려면은 강력한 이제 돈이 필요한데 거래를 계속 터트려 주면서 이 종목의 매물대를 흡수해주고 있는 모습이 좀 나타나는 정황이 좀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지금 뚫리기 직전에 있다라는 걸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린 거고요. 자, 그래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16,000원을 뚫고 위쪽으로 이제 올려주는 흐름이 이제 곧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 흔들리는 구간, 윗꼬리가 나오는 구간에서 털리지 마시고 물량 잘 붙드셔가지고 세력들이 위쪽으로 크게 올려주는 흐름에서 여러분들 하림지주로 이번에 제대로 좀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오실 수 있도록 내가 세력의 움직임과 추가적인 모멘텀들을 계속적으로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지금 구독자 특별 이벤트로 여러분들께서 주식 매매할 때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비법을 모두 모아서 만든 이 자료집을 제가 지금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을 이제 모두 갖춘 종목 패턴들, 그리고 종목의 변동성을 이용해서 빠르게 치고 빠지는 단타하는 방법, 특히 이 단타 방법 같은 경우에는 한번 터득해 놓으시면 하루에도 몇 번씩 빠르게 수익을 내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시세가 폭발할 수 있는 종목을 터지기 직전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이제 적어놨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아직 안 받아가셨으면 빨리 받아가셔서 지금부터 바로 써먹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이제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PDF 파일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이 주식 투자 매매 기법 자료, 이 자료집 받아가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제 위에 보이는 번호 010-2407-3647 이 번호로 자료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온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은 이제 선착순이니까 문자 늦게 보내주시면 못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서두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앞으로 이제 성공 투자하시는 매매만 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